어쩌 TV, 어쩌 TV, 어쩌 TV, 저쩌 TV, 저쩌 TV. 아무랑궁, 어쩔레미콘, 어쩌 세탁기, 어쩌 냉장고, 어쩌라고, 누구 모르본 사람, 모르본 사람, 아무랑궁, 후비적, 후비적. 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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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깐족, 빡, 바보야, 에베베베, 에베베베, 오징어가 말한다. 어서 가고, 때려봐, 때려봐. 후비적, 깨륵, 기특하다 내 자신. 아니, 꾸기, 만족, 행복, 즐거움, 신남. 좋아. 가볼까? 어이쿠. 아주 별로야. 짜장면.